네, 안녕하세요. 위닝스탁입니다. 자, 디피씨라는 종목을 어, 누구나 상한가 따라잡기 방법을 이용해서 어, 매매를 해봤습니다. 자, 말 그대로 음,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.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조금만 요령을 터득하게 되면은 음, 그리고 이제 연습을 좀 해보셔야겠죠. 예, 그런 연습을 통해서 어, 쉽게 습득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하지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안 해봐서 어렵게 느끼시는 거겠죠. 자, 오늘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해서 어, 두 자릿수 수익률, 예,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수익을 올리게 됐습니다. 자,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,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어, 제가 보여드리는 거 보고 어, 참고 많이 하셔서 비슷하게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